성주군은 지난 오일 성주향교 대성전에서 이천이십이 년 춘계 석전대제를 봉행했습니다. 석전대제는 음력으로 이월과 팔월의 상정일에 공자를 모시는 사당인 문묘에서 지내는 제사로 성주군 기관 단체장 및 유림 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엄숙한 분위기에서 진행됐습니다. 행사에 참여한 관계자는 이번 행사에서 선성과 선사를 추모하며 지역의 번영과 군민의 안녕을 기원했습니다. 이 자리에서 성주군수는 석전대제는 우리가 전승하고 발전시켜 나가야 할 소중한 무형유산이라며 군민들의 안녕을 기릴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며 제에 임했습니다. 한편 석전대제는 국가적인 행사로서 주로 정숙하고 엄숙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며 음악과 춤이 곁들여지는 종합예술적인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.